이정후의 불꽃 같은 질주, 연속 안타로 자이언츠 승리의 주역으로 우뚝. 한국의 자랑스러운 슈퍼스타, MLB 무대에서 또 한 번의 감동 스토리를 써내려가다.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한국 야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정후, 27세가 또다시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쳐 보였다. 그의 빛나는 배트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연승 행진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 되었으며 한국 야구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지난 8월 9일 한국 시간으로 오전에 따뜻한 햇살이 비치던 시간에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상징적인 야구장인 오라클 파크에서는 특별한 경기가 펼쳐졌다. 2025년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의 중요한 고비를 맞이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홈경기에서 맞붙은 이 경기는 단순한 승부를 넘어선 의미 있는 한 페이지를 야구 역사에 새겨넣게 되었다. 완벽한 컨디션으로 맞이한 결정적 순간, 이정후는 이날 6번 타자이자 중견수라는 핵심 포지션에서 선발 출전의 영광을 안았다. 그의 어깨에는 팀의 기대와 함께 조국 한국 야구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실려 있었다. 4번이 타석 기회를 통해 한 개의 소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며 2번이 귀중한 득점을 기록한 그의 활약은 숫자 이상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다. 이번 안타로 이정후는 8월 들어 모든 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하는 놀라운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그의 뛰어난 컨디션 관리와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이라 할 수 있다. 현재 시즌 타율 0.258을 유지하고 있는 그는 메이저리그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꾸준한 실력을 입증하며 한국 선수로서의 자부심을 드높이고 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희망찬 전진. 이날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워싱턴 내셔널스를 5에서 0이라는 완벽한 스코어로 제압하며 팀의 상승세를 확실히 각인시켰다. 이 승리로 자이언츠는 소중한 3연승을 달성했으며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3위, 59승 57패 라는 안정적인 위치를 굳건히 지켜나가고 있다. 반면 상대팀인 워싱턴 내셔널스는 아쉬운 패배로 인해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성이 더욱 희박해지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이번 시즌 70번째 패배, 45승을 당한 그들에게는 남은 시즌 동안의 재기를 위한 새로운 동력이 절실한 상황이다. 경기 초반의 아쉬운 순간들과 극복 의지. 경기가 시작되면서 이정후에게는 두 차례의 소중한 득점권 기회가 찾아왔다. 하지만 야구라는 스포츠의 특성상 모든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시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팀이 2에서 0으로 앞서 나가던 1회 말 1-4-1 2루라는 절호의 찬스 상황에서 이정후는 좌익수 쪽으로 날아간 뜬공으로 아쉽게 물러나야 했다.
3회 말에도 2-4 2-3루라는 또 다른 득점 기회가 주어졌지만 이번에는 1루수 쪽으로 향한 땅볼로 인해 기대했던 결과를 얻지 못했다. 이러한 아쉬운 순간들은 모든 야구 선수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진정한 챔피언은 이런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는 능력에서 그 진가를 보여준다. 상대팀의 선발 투수 제이크 어빈은 초반부터 이정후를 상대로 좋은 피칭을 선보이며 쉽게 상대해주지 않았다. 하지만 이정후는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집중력으로 기회를 기다리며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나가기 시작했다. 결정적 순간에 빛난 진정한 실력. 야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 중 하나는 선수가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팀에 도움이 되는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정후에게 그런 순간이 6회 말에 찾아왔다. 1사 상황에서 타석에 선 그는 어빈 투수의 초구인 낮은 직구를 정확히 포착해냈다. 배트에서 나온 타구는 1루수 너세니얼 로우의 글러브를 스쳐 지나가며 그 옆으로 빠져나갔다. 이정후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빠른 주루를 통해 1루를 돌아 2루까지 안전하게 도달했다. 비록 공식 기록상으로는 로우 선수의 포구 실책으로 처리되어 2루타가 아닌 출루로 기록되었지만 이정후의 적극적인 베이스러닝과 순간 판단력이 빛나는 플레이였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정후의 출루가 팀의 추가 득점으로 직결되었다는 점이다. 후속 타자로 나선 케이시 슈미트가 왼쪽 펜스를 시원하게 넘어가는 2점 홈런을 터뜨렸고 2루에 있던 이정후는 홈플레이트를 밟으며 소중한 득점을 기록했다. 이는 개인의 성과를 넘어 팀 승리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의미 있는 득점이었다. 클라이맥스를 장식한 완벽한 피날레. 야구 경기에서 마지막 타석은 종종 그날 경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된다. 8회 말, 이정후는 선두 타자로서 타석에 들어섰다. 상대 투수는 일본 출신의 오가사와라 신노스케로 국제적인 대결 구도가 형성되어 더욱 흥미진진한 상황이 연출되었다. 오가사와라가 던진 높은 직구를 이정후는 완벽하게 타이밍을 맞춰 배트에 올려보냈다. 타구는 3루수와 유격수 사이의 틈을 정확히 노려 떨어지는 깔끔한 안타가 되었다. 이 순간 오라클 파크의 관중들은 기립박수로 이정후의 뛰어난 타격을 축하해 주었다. 하지만 이정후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다음 타자인 슈미트가 내야 땅볼을 쳤을 때 이정후는 재빠른 판단으로 2루까지 진루했다. 그리고 패트릭 베일리가 만들어낸 내야 안타 상황에서 이정후는 탁월한 베이스러닝 센스를 발휘했다. 3루에서 홈까지의 거리를 완벽한 타이밍과 속도로 질주한 그는 추가 득점을 성공시키며 팀의 승리를 더욱 확실하게 만들었다. 연속 안타의 깊은 의미와 앞으로의 전망. 이정후의 7경기 연속 안타 행진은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선 깊은 의미를 갖고 있다. 메이저리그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리그에서 꾸준한 안타를 생산한다는 것은 그만큼 뛰어난 집중력과 기술력, 그리고 멘탈의 강함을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특히 8월이라는 시기는 메이저리그에서 Dog Days, Dog Days라고 불리며 긴 시즌의 피로가 누적되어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가 가장 어려운 시기로 알려져 있다.
이런 상황에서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이정후가 프로페셔널한 선수로서 완벽하게 자신을 관리하고 있다는 방증이라 할 수 있다. 한국 야구의 위상 제고와 차세대 선수들에게 주는 영감. 이정후의 활약은 한국 야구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KBO 리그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한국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사실은 한국 야구의 수준과 가능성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그의 성공 스토리는 한국의 젊은 야구 선수들에게 큰 영감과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한다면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기 때문이다. 팀워크와 개인 실력의 완벽한 조화. 이정후의 성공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개인의 뛰어난 실력과 함께 팀워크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다. 그의 출루와 득점은 항상 동료 선수들의 좋은 플레이와 연결되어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야구가 개인 스포츠가 아닌 팀 스포츠라는 본질을 잘 보여주는 사례이다. 슈미트의 홈런, 베일리의 적시타 등 동료들의 플레이가 있었기에 이정후의 출루가 더욱 빛날 수 있었고, 반대로 이정후의 안정적인 출루가 있었기에 동료들도 더욱 자신감 있게 타석에 설 수 있었던 것이다. 메이저리그 적응 과정에서 보여준 성숙함. 메이저리그는 세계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한 야구 리그 중 하나이다. 다양한 국적의 최고 수준 선수들이 모여 경쟁하는 이 무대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강한 정신력과 적응력이 필요하다. 이정후는 초기의 적응 과정을 거쳐 현재는 안정적인 성과를 거두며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언어의 장벽, 문화의 차이, 다른 야구 스타일 등 수많은 어려움들을 하나씩 극복해 나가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고 있다.